왓 튜브 이 시간에는 미국이 파이브지 통신을 주도하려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오 세대 이동통신 파이브지 경쟁에서 미국이 반드시 이겨야 하며 이를 위해 모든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연설에서 파이브지 네트워크는 미국 안보와 기업 발전에 매우 중요한 기술이라며 파이브지 분야를 미국이 주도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파이브지 네트워크는 민간 기업들이 이끌 것이며 정부 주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통신기술에서 한 발짝 늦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파이브지만큼은 미국이 주도하려 합니다. 실제로 한국 이동통신 삼 사가 파이브지 세계 최초 상용화를 위해 서둘러 개통했는데요. 미국의 공영통신사 버라이즌은 세계 최초 파이브지 상용화는 버라이즌이 먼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이 이처럼 파이브지 기술을 주도하려는 것은 기존 통신보다 이론적으로 백 배 빠른 속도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기가 두 시간짜리 영화 내려받는 속도는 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안보에서 파이브지 기술을 악용한다면 순식간에 정보가 누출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해킹된다면 눈 깜짝할 시간에 상대 주요 시설을 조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중국 파이브지 기업을 압박해왔습니다. 현재 전세계 파이브지 통신 점유율은 중국 화웨이와 제트티이가 무려 사십 퍼센트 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중국 파이브지 통신사는 다른 나라 경쟁업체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이는 천문학적 개발비가 들어가는 통신기술에서 있을 수 없는 가격입니다. 즉 화웨이는 중국 공산당이 밀어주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가격이 싸도 안보 문제와 연결되는 만큼 backdoor 문제를 제시하면서 화웨이 포함 중국 파이브지 기업 제품을 구매하지 말 것을 지시했으며 동맹국에도 중국 파이브지 제품을 쓰지 말 것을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최고 동맹국 미국 권고사항을 무시하며 적대국 중국 화웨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한국 통신기업이 동맹국 미국 권고사항을 무시하고 적대국 중국 화웨이 제품 사용은 반드시 후회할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파이브지 기술을 놓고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앞선 미중 반도체 전쟁에서는 중국은 일단 백기를 든 상태인데요. 솔직히 파이브지는 중국이 미국보다 시장 점유율에서 앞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미국 우방국들도 너무나 저렴한 가격 때문에 화웨이를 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경제가 먹고 사는 문제라면 안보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안보가 무너지면 경제는 순식간에 무너지기에 통신 장비는 비싸더라도 한국 제품이나 동맹국 제품을 써야 합니다. 파이브지는 안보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 미국과 중국 파이브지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